자, 지금 이 나라가 미쳐 돌아가서 빨갱이들이 정치한다고 디미는데도 체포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정상입니까? 아, 저는 이 나라가 어쩌다가 지금 이 지경까지 됐는지. 아니, 빨갱이가 국회의원이 되고 빨갱이가 대통령이 된 나라, 참 이런 나라 진짜 너무나도 기가 막힌 나라입니다. 자, 경찰 얼굴에 똥칠하는 경찰이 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아는 우리, 우리 교회 장로님은 경찰관 출신인데 얼마나 정직하고 깨끗한지, 정말 우리나라 경찰관이 저렇게만 됐다라면 너무 그래 저 존경하는 분이 있는데, 오늘 제가 이 글을 제가 적으면서 경찰 얼굴에 똥칠하는 이 경찰관 제가 한번 고발하고 싶습니다. 자, 돈을 주고 승진을 청탁을 하더라고요. 이 경찰이 이래가 되겠습니까? 자, 아이고 설마 강도사님 뭐 그렇게 했을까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경정은 삼천만 원이 있어야 됩니다. 경감은 이천만 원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목포경찰서, 진도경찰서, 전남경찰청, 해남경찰서, 광주경찰청 등 현직 경찰관 재판에서 혐의를 인정해서 보니까 저 밑에 광주 저쪽에도 전부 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오죽하면 전라민국이라 하겠습니까? 정신진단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브로커를 통해서 구속수사 막아주고 정보 유출 의혹까지 생기는 지금 이런 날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기도하러 온다니까 어떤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지금 그 가서 그럴 때가 돈 벌이러 가야지. 그래서 제가 오면서 찬양을 딱 듣고 왔습니다. 세상 사람 날 부러워, 그 찬양을 한 시간 동안 듣고 왔습니다. 우리는 남들이 우리한테 어떻게 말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찬양으로 보혈 찬양으로 우리는 이겨내야 됩니다. 아멘. 네. 그렇지 않으면 아이고 그게 맞는가? 지가 감히 뭔데 내한테 저렇게 말하노? 그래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딱 말씀으로 모든 공격을 다 이겨내야 됩니다. 아멘. 이 시간 나라가 너무나도 위기 가운데 있고 정말 정치판을 보면 속이 터지고, 그나마 자유통일당을 보니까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아주 똑똑하고 정말 아이고 멋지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청년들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죠? 그 어떤 분은 또 그거 있대요. 알지요? 와따 말 진짜 세게 잘하시더라고. 정말 나라 그렇게 해가지고 싹 갈아엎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이 뿌리부터 싹 다 다 봄 되면은 그 삼천포 경영대지만 쟁기를 가지고 싹 갈아엎잖아요. 그죠? 씨앗을 심으려면 우리나라 이번 사월 십일에 싹 다 갈아엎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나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치인들, 특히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하여서 음란하고 미래를 망치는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국회의원 이번에 어, 우리가 다 우파가 이백 석 이상 당선된다 하더라도 저 사람들은 유월 일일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어떤 악법을 만들어낼지 모릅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처음으로 만든 사람이 이번에 국회의원 된다는 이야기 소문이 있더라고요. 안 됩니다. 자, 국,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전 세계적으로 막아내는 자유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월 십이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떨립니다. 사월 십일일 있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제발 좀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전선거는 절대 안 됩니다. 사전선거 우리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당일 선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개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백 석 이상 확보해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마음껏 누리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모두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악한 일들에서 침묵하지 않고 기도하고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정치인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특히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하여서 음란하고 나라를 망치는 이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적으로 자유 대한민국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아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과 평등법 등의 약한 법들이 현재는 물론이거니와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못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월 십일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날입니다. 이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을 누릴 수 있을까? 아니면 아버지 연방제로 갈지, 아버지 너무나도 우리의 마음은 다급합니다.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 있을지, 그렇게 하지 못할는지 주여 너무나도 우리는 심히 염려가 됩니다. 사월 십일일 우리나라의 존폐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당일 선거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수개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반드시 이백 석 이상 확보해서 아버지 자유대한민국 지켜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너무나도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는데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사옵나이까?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성령으로 모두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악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기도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위기 가운데 있는 이때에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이 모든 것들을 잘 아버지 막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유대한민국의 전쟁 일어나지 않도록 도우시고 아버지 위기 가운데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